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시부터 한 분께서 운행을 해왔고요. 또 전 주인분께서 보증 연장까지 해놨기 때문에 보증기간도 무려 이십구 년 시월까지입니다. 오 년 가까이 남아있고요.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파퓰러 패키지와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추가를 해놓은 신차가 약 구천육백만 원가량 하는 고가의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또 전기차 혜택도 있죠. 이전비 감면 혜택 백사십만 원 상당의 감면이 가능하고요. 또 무엇보다 유지 비용이 저렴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꼼꼼하게 살펴보고 가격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 모델입니다. 차량 넘버는 십더의 사구오칠 차량이고요. 차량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문의가 가능합니다. 그 위쪽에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또 그릴 상태입니다. 그릴이 일반 지팔공이랑은 조금 다르죠. 그릴도 어디 해진 곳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곳곳에 이렇게 전방 센서도 보이고 있고요. 중앙에는 제네시스 로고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엘이디는 full 엘이디 라이트이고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자동으로 변동되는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운전하실 때 더욱 편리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고요. 상처나기 쉬운 엘이디, 어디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 단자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있고요. 외관 컬러는 화이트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 시부터 한 분께서 운행을 해왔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또 흰색의 하바나 브라운 시트 조합 정말 이쁩니다. 백사십만 원 상당의 이전비 감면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전기차이고요. 또 무엇보다 지팔공을 타는데 유지 비용이 덜 든다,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차문을 열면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봤을 때 한층 더 화사하고 조합이 굉장히 이쁩니다. 그럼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하단에는 윈도우 버튼 있습니다. 버튼 까짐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지팔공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 옵션이었는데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고 없고에 따른 음질 차이는 확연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어 트림 쪽 굉장히 깔끔하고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그 위쪽에 ambient light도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전동 스위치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오토 스탑 기능도 있는데 오토 스탑 기능 버튼이 사라졌죠. 전기차이기 때문에. 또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아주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런 잔주름 같은 살짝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터지거나 해진 곳 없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또 전 주인분께서 비닐도 아직 떼지 않으셨습니다. 관리를 하면서 운행을 하셨던 게 딱 티가 나는 것 같고요. 그럼 차량 탑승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딱 탔을 때 착좌감 너무나도 좋습니다. 또 전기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요. 또 파퓰러 패키지 옵션 안에는 하이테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시디 클러스터죠. 전자계기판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사각지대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보이지 않는 시야까지 확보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칠백팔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요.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은 물론 일반 부품도 제조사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보증은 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까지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방에는 각종 운행사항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핸들 컬러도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핸들 자체가 굉장히 이쁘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기능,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해서 반자율주행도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도 거의 새 가죽 같기도 하고요. 위쪽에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파퓰러 패키지 옵션 안에 driving assistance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어서 내 차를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확인도 해보실 수 있고요. 그 하단에는 깜빡이 버튼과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모두 터치식이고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풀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 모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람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 하단에는 유에스비 단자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시스템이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 키 두 개 있습니다. 또 일반 키와는 달리 파킹 어시스트 옵션까지 달려 있고요. 차에 탑승하지 않아도 이 차키를 이용해서 시동도 걸고 차를 앞뒤로 뺄 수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 주차했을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왼쪽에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볼륨 조절 버튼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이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서 기어를 변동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적응되면 굉장히 편합니다. 위쪽에 오토 홀드 버튼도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고요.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 중앙 몰딩 전체를 카본 모양으로 해놨습니다. 굉장히 이쁘고요. 어디 해진 곳 없이 너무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around view 버튼과 센서 버튼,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까지 각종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고요. 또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계기판도 같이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앞좌석 수납 공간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 안에는 십이 볼트 단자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은근히 넓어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walk-in 시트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하단에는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습니다. 색상이랑 밝기도 모두 조절하실 수 있고요. 야간에 봤을 때 실내가 훨씬 더 이쁩니다. 기본 몰딩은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몰딩 쪽에도 까짐 현상 보이지 않습니다. 상단 대시보드 컨디션도 먼지 하나 묻어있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고요. 필러 쪽에도 흡연 자국 하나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위쪽 콘솔에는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고요. 커튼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항목 중 하나입니다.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이런 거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고요. 앞쪽에는 하이패스 카드 꽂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convenience 패키지를 추가해 놨기 때문에 ghost door closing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문을 끝까지 닫지 않아도 자동으로 문을 닫아주는 기능이고요. 또 전 주인분께서 피피에프 스티커도 붙여 놓으셨습니다. 곳곳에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붙여 놓았고요. 뒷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외관 컨디션도 문콕 자국이나 돌팀 자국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럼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한층 더 화사함이 느껴지고 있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뒤쪽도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거의 새 시트 같은 새 가죽처럼 정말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에도 모두 매트가 깔려 있어서 한층 더 깔끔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곳곳에 제네시스 로고도 있고요. 도어 트림 쪽에는 수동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뒤쪽에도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스티커까지 붙여 놓으셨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뒷자리 공간도 충분히 여유롭고요. 현재는 앞좌석을 뒤로 좀 떼놓은 상태입니다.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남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앞쪽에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을 컨트롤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도 있고요. 뒷좌석도 바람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뒤쪽 콘솔 박스 보겠습니다. 뒤쪽 콘솔에도 카본 모양으로 해놓으셨고요. 양쪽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버튼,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과 오디오 컨트롤러도 있습니다. 뒷좌석 수납 공간도 있고요. 수납 공간 안에는 유에스비 단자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휴대폰 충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천장에는 손거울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 주인분께서 관리를 해왔던 게 딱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일 인 신조를 찾으시는 것 같고요. 또 보증 기간까지 연장을 해놨기 때문에 보증 기간이 이십구 년 시월까지입니다. 무려 오 년 가까이 남아있고요. 배터리 보증은 십 년 이십만 킬로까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들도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계속해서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후미등입니다. 후미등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스크래치가 날 수 있는 곳에 피피에프 스티커를 붙여 놓으셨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이고요. 이쪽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 문이 열리게 됩니다. 배터리가 뒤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조금 협소합니다. 하지만 물건을 실을 정도는 충분한 것 같고요. 트렁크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 있습니다. 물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침수차 시 백 퍼센트 법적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닫히는 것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럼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휠 십구 인치 휠이고요. 스크래치 없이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앞쪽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습니다. 기존 지팔공에는 없는 전기차 전용 휠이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차량은 모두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럼 넘어가서 바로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파퓰러 패키지와 컨비니언스 패키지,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를 해놓은 신차가 약 구천육백만 원가량 하는 엄청난 고가의 차량입니다. 전국에 몇 대 없는 흰색 바디에 하바나 브라운 시트까지 품고 있고요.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은 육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또 전 주인분께서 보증 연장까지 해놨기 때문에 보증기간도 오 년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조금 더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고요. 백사십만 원 상당의 이전비 감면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고민 없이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